실직은 내 잘못이 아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 최고의 면접이 될 거야. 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당신이 사라져야 내가 살아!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
대한민국 최고의 대감독, 배운 변태 박찬욱의 유머 감각이 폭발했습니다. 아직도 이 영화를 못 보셨다면 이번 추석 때 꼭 보시라는 강추의 말씀 드리면서 가장 완벽한 블랙 코미디 어쩔 수가 없다. 주민 시작합니다.
내 면접은 있잖아. 정말 힘든 그런 면접이야.
화창한 가을, 하늘은 높고 주인공 만수의 기분은 최고입니다. 평생을 몸바쳐 일한 제지 회사가 미국으로 인수되면서 직원의 노고를 치하하며 몸에 좋은 장어를 보내왔기 때문이죠.
미국 사람들도 남자한테 좋단 건 아나 보네, 장어가.
하필이면 당신 생일에 보냈네?
애들 듣는데.
장어가 필요해. 장어.
아름다운 정원이 딸린 집과 그보다 더 아름다운 아내.
레오나, 와.
그리고 아들 하나, 딸 하나,
좀만 더, 3분만. 1분만, 1분만.
강아지 두 마리까지. 만수가 일궈낸 가장 완벽한 가족이었습니다.
지금 내 기분이 어떤 줄 알아? 다 이뤘다.
본인 스스로도 모든 걸 다 이룬 것 같은 완벽한 하루였죠. 하지만 공장 설비 안에 쏟아지는 토막난 나무들처럼 완벽한 인생에 균열이 생기는 듯한 느낌이 들게 하는 디졸브 화면 전환.
나더러 해고자 명단을 내놓으라고요?
인수하자마자 생산 라인의 인력 20%를 감축하겠다는 미국 회사.
미국에서는 해고를 도끼질한다고 그런다면서요. 한국에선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너 뭐하지야?
생산 라인 관리자 만수는 함께 일해왔던 동료를 위해 미국인에게 퍼부어줄 일장 연설을 준비하는데,
어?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당신들 미국 사람들한테 말이야. 아이씨, 뭐가죠?
글쎄요, 어째 많이 힘들 것 같은 느낌이네요.
여러분들 잘려면 나 누구랑 누구 데리고 일합니까?
인감이 있어.
아이,
He wants to say something.
미국에서는 해고를 도끼질 한다고 그런다면서요?
In America, when you get fired, you say you got axed.
한국에서 뭐라고 너 뭐?
There's no other choice. Do you know what we say in Korea?
너 뭐 하냐? 생각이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럴 줄 알았다. 같이 일했던 동료들을 보니 마음이 찢어지는데.
너 혹시 장어 선물 받았냐?
이런.
아니지?
미국인의 도끼질 1순위가 바로 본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25년이나 부려먹었으면서.
심호흡하세요. 실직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은 내가 새 길을 찾는 동안 온 마음으로 날 지지한다.
심리상담 받고 용기를 내서 아내에게 이 비보를 전하고.
에이, 그동안 잠도 잘 못 잤겠구만. 당신 울어? 당신도 할 수 있어. 아, 그럼.
아내의 응원에 힘입어 후배가 다니는 회사 파피루스에 면접을 보러 갑니다. 그야말로 압박 면접.
지금 이런
네, 질문을 잘 파악을 좀 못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물론 파악했고요.
不介意的话，请说一下你的缺点是什么？
실례가 안 된다면 당신의 단점이 뭔지 말해줄 수 있습니까?
싫은데요?
에헤이.
라고 말하지 못하는 성격. 이게 가장 저의 큰 단점입니다. <laughs>
조졌네. 3개월 안에 취직을 하겠다는 만수의 계획은 실패하고 똑 부러지는 아내 미리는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비상 상황이라는 사실을 직시해줬으면 해. 여기 적힌 것들 자제하기, 아빠 취직할 때까지 리원이 레슨 빼고 필수적이지 않는 것들은 당분간 포기. 예를 들면 내 차.
당신 차는 작은 걸로 바꾸고.
그리고 우리 집.
어? 어?
응? 집 팔면 대출 갚고 대수동의 아파트 전세는 가능해.
다른 건 그러려니 하겠는데 집을 판다고? 3개월이 넘도록 수입이 없으니 주담대 이자도 못 내고 있었네요.
나 9살 때부터 평균 10달에 한 번씩 이사 다니면서 이 집 되찾으려고 얼마나 노력했어 내가. 아니 우리가 내 손으로 저 창고 뽀개가지고 온실도 짓고 그네도 달고.
그럴 수는 없다며 아쉬움을 토로해보지만
어차피 집 뺏겨. 파산하면.
아내의 팩폭에 할 말을 잃어버린 만수입니다.
넷플릭스도 끊고.
아,
끊어지기 전에 하나라도 더 봐야지 이게.
자, 동지들, 이제 나쁜 소식 차례야.
더 나쁜 게 있다고?
더 나쁜 게 있다고?
우리 형편에 이 많은 식구를 먹여 살릴 수는 없다고 생각해.
회사에서 구성원인 직원을 해고하듯 가정이 불안해지자 강아지 두 마리를 친정으로 보내버리는 미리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만수가 꼭 들어가고 싶은 업체는 최근 일본으로 진출해 제일 잘나가는 회사가 된 문제지.
아, 나 잠깐만요. 미안. 나오세요.
미안합니다.
하지만 문제지엔 특수부 라인반장 최선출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쪽팔린 줄 아는 인간이 남 똥 싸고 오줌 싸는 데 와서 뭐 하는 짓이오? 흔히 제지회사가 숲을 막 없애고 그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그거 아니거든요. 종이 만드는 나무는 따로 키워서 베고 거기 또 심어서 키우고 베고 그러거든요.
아, 그렇군요.
아, 그뿐만이 아니고요. 재생이라는 게 있어요. 폐지를 모아가지고 리사이클하고. 우리나라가 종이 재생 최선진국이거든요.
아.
<laughs> 무한재생. 무한재생.
우리 남편에 비하면 영.
무한대라 이거야, 무한대. 에?
이 인간 벼락 같은 거 안 맞나? 비 오는 날 뾰족한 우산 쓰고 가다가.
아이고.
아내가 별 생각 없이 던진 시덥잖은 농담에 만수의 눈빛이 순간 반짝입니다. 만약 최선출이 없다면 그 자리를 내가 차지할 수 있을까? 바로 최선출을 미행하며 기회를 엿보는 추진력갑 만수.
그래. 어? 아, 여보.
이거는 좀 작고 이 정도는 돼야 확실하겠죠?
아니.
그런데 잠깐. 지금 이 양반이 죽는다고 본인이 그 자리에 들어갈 거라는 보장이 없다는 걸 깨달은 만수.
자리 하나 놓고 경쟁이 또 얼마나 치열하겠어. 몇이나 될까 경쟁자가.
이 자리를 노리게 될 경쟁자들을 먼저 처리해야겠습니다.
이거 파세요.
그리고 여기 만수와 같은 처지에 있는 한 남자. 범모는 오늘 또 술에 찌들어 있습니다.
취해서 아픈 줄도 모르지?
벌레가 들어서 그래요.
얼씨구, 벌레는 네가 벌레지.
아내에게 벌레 취급이나 당하면서 말이죠. 종이 전문 잡지 펄프맨에 실린 너무나 인간적인 채용 공고.
종이는 우리의 삶입니다. 제지 또는 화학공학 석사학위 소지 필수. 1호 구사자 우대. 저희 레드페퍼 페이퍼는
이것은 만수가 옥상에서 발견한 고추 화분을 보고 영감을 얻어서 만든 가짜 회사의 가짜 채용 공고였습니다. 우리가 종이를 안 쓰면 누가 쓸까요?
강화 합성지 못지않게 질긴 저와 종이의 인연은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종이를 만드는데 평생을 바친 범모에게 이 회사는 본인이 다니기에 완벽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레드페퍼 페이퍼에 도착한 지원서 중 가장 강력한 경쟁자를 추리는 만수. 이 중에서 본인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한 후 제거 대상 2명을 추려냅니다. 가장 강력한 경쟁자 범모의 뒤를 따라붙은 만수.
면접 보러 오라는 연락이 안 와. 그래도 항상 면접까지는 갔었는데.
종이, 종이, 그놈의 종이. 우리 아빠가 카페 내준다고 그렇게 말해도 그저 종이 아니면 안 된다고. 당신 그 좋은 오디오 갖다 놓고 음악 카페 내면 더 벌 수 있다고.
내가 종이밥 먹은 지 25년이야. 당신도 내가 종이 만들어서 번 돈으로 먹고 살았잖아. 그 돈도 내가 만든 종이로 만들었고 너 피우는 담배 필터 그것도 종이야.
그 와중에 범모의 철학에 심하게 동조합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경쟁자를 그냥 두고 볼 수는 없는 일. 이 영화 최고의 명장면 고추 잠자리 씬이 펼쳐집니다. 다음 타겟 역시 종이에 인생을 바친 남자 시조.
좀 더 부드러운 소재거든요.
뭐 그냥 그런데요.
실직 후 신발 가게에서 근무 중입니다.
예인이야. 왜?
미술학원 끝나고 친구들이랑 좀만 놀다 가도 돼?
아, 미니 아빠가 데려다 주신대?
응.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의 딸을 보니 또 마음이 흔들리는 만수입니다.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
자, 배운 변태 박찬욱 감독의 신작 어쩔 수가 없다 였습니다. 영화는 25년에 걸쳐 스스로 만들어낸 낙원의 한복판에 선 남자가 전락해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붕괴된 본인의 낙원을 다시 구축하기 위해 해서는 안 될 일까지 주저없이 해나가는 한 40대 남자의 치열함을 보며 알 수 없는 연민과 처연함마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도 나이가 나이인지라 너무 과하게 몰입해서 본 것 같네요.
역시 박찬욱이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연출력, 디테일한 암시와 아름다운 미장센, 아름다운 음악과 배우들의 완벽한 연기가 어우러져 정말 완벽한 블랙 코미디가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 손예진과 염혜란의 그 묘한 연기의 디테일을 보고 있으면 행복감이 느껴질 정도로 좋았던 것 같네요.
당신도 할 수 있어. 그럼. 최고의 면접이 될 거야. 다 죽여버려. 혼자 다 짊어지려고 하지 마.
정전된 날 밤 기억나? 아라시 입술은 최상급 옷가무 두습자지보다 부드럽습니다. 어머! 종이, 종이, 그놈의 종이! 나도 니네 그 잘난 재직기계랑 똑같아. 방치하면 고장난다고.
회사가 만수를 잘라내기 전에 장어를 보내주는데 그의 아들이 이게 뱀이냐고 묻는 장면이 있죠.
뱀이야?
뱀은 이 맛 안 나지.
엄마는 뱀은 이런 맛 안 난다며 부인했지만 사실상 회사가 보낸 건 선물을 가장한 뱀이 맞았습니다. 이후 만수가 산에서 범모를 쫓다가 진짜 뱀에 물리는 장면과 연결되는 게 재미있게 느껴졌습니다. 뱀에 물린 만수를 그가 살해하려는 범모의 부인 아라가 구해주려 하는데 그 행동이 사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잘못된 응급처치였다는 아이러니. 지금까지 봐왔던 박찬욱식 유머 중에 가장 재미있는 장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그보다 염혜란 누나 왜 이렇게 섹시해? 이 영화를 보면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을 봤을 때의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부잣집에 숨어들어 살고 있는 하층민들이 서로 치열하게 싸우는 것처럼 회사에서 해고당한 만수의 범죄 대상은 본인을 해고한 고용주 측이 아닌 같은 처지에 처해진 부직 경쟁자라는 점이 인상적이었죠. 이는 감독의 전작 복수는 나의 것에서 펼쳐진 복수극과는 반대되는 설정 같지만 역시나 결이 같은 영화라는 것이 흥미로웠습니다. 공장에서 해고당한 후 고용주 앞에서 항의하며 자해를 하는 팽기사와 주인공 류가 본인을 해고한 고용주와 함께 있었다는 이유로 사실상 전혀 알지 못하는 다른 회사의 사장 딸을 유괴한다는 설정은 노동자들의 분노가 같은 노동자가 아닌 고용주를 향해 있다는 점이 다르지만 영화를 관통하는 아이러니는 결이 같은 것 같습니다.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
사실은 다 어쩔 수가 있지만 반복해서 나오는 어쩔 수가 없다라는 대사는 동진이 딸의 복수를 위해 류를 죽이기 전 하는 대사와 비슷하죠.
너 착한 놈인 거 안다. 그러니까 내가 널 죽이는 거 이해하지?
나무를 희생시켜 종이를 만드는 직업을 가진 만수가 무늬목 폰케이스를 사용하고 온실에서 분재를 만드는 취미를 가진 것도 상당히 아이러니컬합니다. 만수가 재취업하기 위해 죽여야 하는 사람은 3명으로 추려집니다. 파피루스 면접에 참여했던 경쟁자 범모와 시조, 그리고 문제지에 멀쩡히 잘 다니고 있던 선출. 민수는 마치 셀이 완전체가 되기 위해 적을 흡수하는 것처럼 사건을 벌일 때마다 조금씩 성장하는 느낌을 줍니다. 첫 번째 타겟인 범모를 죽이기 위해 면밀히 관찰하던 만수는 범모와 그의 아내와의 관계를 지켜보며 본인과 아내의 관계를 투영시킵니다. 범모가 치킨을 먹으며 말했던 것처럼 만수 역시 입에 치킨 기름을 묻히고 윤활제니 뭐니 범모가 아내에게 했던 말을 본인의 아내에게 그대로 반복하죠. 범모 아내가 남편 몰래 바람을 피우던 내연남의 이름을 본인의 아내가 다니는 치과의 의사의 이름으로 잘못 부르며 아내를 의심하기도 합니다. 범모에게서 아내와의 관계를 투영시켰다면 다음 타겟인 시조에게서는 딸과의 관계를 투영시키게 됩니다.
놀다가도 돼?
시조와 딸의 관계를 정확히 묘사하고 있진 않지만 부녀 사이에 뭔가 갈등이 있는 듯한 뉘앙스를 풍기는데요.
미니 아빠가 데려다 주신대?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만수는 또 한 번 자신의 모습을 투영시키게 되죠.
아, 예, 잠깐만요. 뭐 하실 만한 게 있어요.
첼로 천재라고 하긴 하는데 가족에게 한 번도 들려주지 않으며 남의 말을 반복하기만 해서 제대로 대화를 해본 적 없는 본인과 딸의 관계를 시조에게 털어놓으며 동질감까지 가지게 됩니다.
그립죠? 동료들하고 한잔하면서 일 얘기하는 거.
저희처럼 흰종이 뜨는 사람들은 제지도 일종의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그거고 죽이긴 해야죠. 한층 대담해진 만수는 시조를 비교적 쉽게 죽인 후 하나의 예술품으로 승화시킨 후 마당에 묻어버립니다. 적어도 제가 봤을 땐 그 시신은 예술품이었습니다. 사실 표정만 봤을 때 시조에게도 뭔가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너무 쉽게 죽어서 어? 진짜 벌써 죽었어? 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죽었는데도 이렇게 존재감을 발산한다고? 차승원은 저렇게 접어놔도 멋있구나 라는 조금은 변태 같은 생각을 하는 저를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이 영화는 15세 관람가이지만 분명한 박찬욱의 변태스러움이 여기저기 묻어 있었습니다. 본모의 아내 아라가 뱀에 물린 만수의 다리를 빨아주는 장면과 아내의 불륜을 의심하는 만수가 냄새 맡아보면 알 수 있다고 속옷을 벗어달라는 요청을 하고 그걸 또 벗어주고 진짜로 냄새를 맡는 장면을 볼 때면 역시 박찬욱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손예진의 노브 패션도 만수의 마지막 타겟 선출에게 접근할 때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숨기지 않습니다.
쪽팔린 줄 알면은 남 똥 싸고 오줌 싸는 데 가서 뭐 하는 짓이오?
최선출 씨, 유만수라고 합니다.
완전 나 지금 스토킹 당한 거 맞죠?
태양제지 실업자임을 밝히고 그에게 접근해 친구가 되는 방식을 택하죠. 결국 만수는 다 제껴버리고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지 그 씁쓸한 결말을 극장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이번 연휴 때 한 번 더 보러 가려고요. 주민 여러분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면접은 있잖아. 정말 힘든 그런 면접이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